그래서 보통 타이백이라고 많이 그래요. 근데 원래는 이제 투습 방수. 자, 지금부터는 모든 거를 이 얇은 종이 하나 붙이는 거지만 항상 물성을 고려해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니까 얘를 그냥 그런 사람은 진짜 없겠지만 저 위에부터 붙이고 밑에 붙이면 절대로 안 되겠죠? 뭐 상식이에요. 그죠? 위에 붙이고 아래 붙이면 그 밑으로 물 다 들어가. 이거 붙이는 의미가 없어요. 그죠? 지금부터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다 머릿속에 모든 생각 가지고, 이 생각 가지고 계셔야 돼요. 앞으로 지금 밖에 작업하실 때는 머릿속에 계속 이 생각. 테이프 하나를 얇 조그만 거 붙이고 뭘 하시더라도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니까 반대 방향으로 모든 작업은 순서는 그렇게 하셔야 돼요. 지붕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여기에 점선이 표시가 돼 있어요. 여기 오버랩이라고 써 있죠. 네. 뭐냐면 상식적인 거지만 역시나 이거를 맞추겠다고 여기에 딱 맞춰서 하면은 이 사이로 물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충분히 겹쳐줘야 돼요. 만나는 부분은. 그렇죠? 이거를 아낀다고 뭐, 그러니까 최소한 이 이상은 겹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네가 보시면 여기 겹치면 저 위에까지 딱 올라가죠. 그러니까 얘네 사이즈도 벽체 하나 높이를 충분히 겹쳐서 할 수 있게 얘 사이즈가 딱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천사백사십으로 하나 사이즈라면 얘도 그 사이즈로 딱 맞춰 나와요. 그러니까 하실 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하시느냐? 얘는 버그 스크린이에요. 버그, 뭐 다 아시죠? 버그는 벌레예요. 그죠? 벌레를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방충망이에요. 근데 이제 어디 가서 할 때, 아유, 방충망 설치해 그런 거보다는 버그 스크린 설치해. 아, 그러면 뭔가 좀 있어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요 밑에 선에서 반, 반이 이렇게 되게. 자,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쫙 돌리는 거예요. 자, 이게 왜 하는지를 의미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얘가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이게 바로 레인 스크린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외장재를 붙이는 거예요. 우리 siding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얘를 밑에는 이렇게 되면 밑에 공간에서 벌레나 벌이나 엄청 많이 들어오죠. 특히 다 박아 놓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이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고 나중에 얘를 위로 덮어요. 그럼 밑으로 벌레가 안 들어가죠. 이게 그래서 버그 스크린이에요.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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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얘를 위에다 박는 거예요. 이 rain screen, rain screen에 대한 의미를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자, 외장재를, 자, 이걸 띄워보세요.
여기다 직접 외장재를 벽에다 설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혹시라도 이런 사이가 깨져가지고 빗물이 들어가면, 그렇죠? 바로 안으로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흘러, 이게 흘러나가지 못하니까. 자, 그런데 얘를 가운데 공간을 딱 주면 혹시라도 얘가 뭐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안으로 물이 들어가도 이 밑으로 다 빠져버리죠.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이 안에 공기층이 생기죠. 네. 그러면 공기가 이, 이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막 순환이 되면 안에 말씀하신 것처럼 공기는 순환이 되면 굉장히 벽체에 좋아요. 근데 그런 기능도 있어요. 그래서 이 레인 스크린은 어, 목조주택의 아주 중요한 외장재 중에 하나예요. 이 레인 스크린을 꼭 하셔야 돼요. 레인 스크린을 아무데나 박으면, 자, 이 위에 외장재 들어가죠. 그 위에 또 여기 몰딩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얘를 기준으로 해서 안에 깊숙하게 못이 박혀 힘을 받아야 되는데 외장재까지 박았을 때 여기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기다 레인 스크린 설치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안에는 뭐가 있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십일 밀리미터 합판이에요. 전혀 힘을 못 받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얘를 지금 여기 목, 목 표시되어 있죠. 이 자리에는 지금 안에 구조목이 지나가고 있죠. 여기다 얘를 박아놓으면 모든 외장재 같은 게 여기, 여기에다 못을 박아서 안에 구조목까지 못이 박히게 돼요. 그러면 엄청나게 튼튼하게 되겠죠. 자, 여기에다 이걸 해놓는 것과 여기에 해놓는 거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스피드 스퀘어는 꼭 들고 다니셔야 돼요. 자, 보세요. 자, 극단적인 걸 보여드릴게요. 지붕 끝선에 얘를 이렇게 맞췄어요. 예? 자, 그럼 무슨 현상이 벌어지느냐? 지붕이 마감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또 아시겠어요? 비가 내려오다 여기 다 고여요. 자, 보세요. 얘도 마찬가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항상 얘를 대고 이렇게 마감을 하셔야 돼요.